자, 193페이지 변곡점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일단 변곡점의 좌표가 2,5다라는 얘기를 봤을 때 f2가 원함수에 2를 집어넣으면 5가 나온다는 거고, 변곡점의 x좌표 어떻게 구하니 했더니 이계도함수에다가 변곡점의 x좌표를 넣으면 그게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계도함수가 0 되는 x좌표가 2라는 거지. 이 두 식을 알면 되고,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연립하면 끝이지. 자, 그래서 2 집어넣어 보니까 8마 4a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은 얼마다? 5지. 자, 그랬더니 마 4a 플러스 2b에다가 7이 넘어가니까 마이가 되나요? 자, 마이로 나누면 2a 마이너스 b 마이로 나누고 있어. 1이다. 요거 하나 얻을 수 있지. 그 다음에 이계도함수에다 2 넣으라니까 도함수 구하고, 그러면 3x 제곱에 마이너스 2ax지. 그럼 이계도함수는 6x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이계도함수에다가 2를 딱 집어넣으면 12마 2a가 0이 되죠. 자, 그래서 2a가 10이니까 a는 6이 되는 거 맞니? 자, 이걸 집어넣으면요, 12마 b가 1이다. 자, 그럼 b는 뭐가 된다? b는 11이 되겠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괜찮지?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밑에 거도 똑같이 해보시면 되는데, 쌤이 뭐 풀어놓을까? 자, 196번 풀어놓을 테니까 안 되면 보시고요. 풀 수 있으면 그냥 안 봐도 돼. 자, 뭐 똑같은 얘기라서. 자, 문자 3개니까 식 3개 뽑으면 되는데, x가 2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4다 라니까 f'2가 4다. 하나 잡았죠. 두 번째, 1,2가 변곡점이다 라니까 f1 넣으면 2가 나온다. 이런 얘기고, 이계도함수가 0 되는 x값이 1이다니까 이계도함수에다가 1 집어넣으면 0이다. 요 3개 잡아내면 끝이거든. 자, 그래서 문자 3개씩 3개 처리하시면 된다. 그래서 f1은 2부터 쓰면 f1이라는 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다? 2다. 요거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f'x를 구해보면, 자, 3ax 제곱에 플러스 2bx 플러스 c인데, 야, 계산이 참. 자, 여기에다가 2 집어넣었대. 2 집어넣으니까 f'2면 4, 3, 12a 플러스 4b 더하기 c가 되는 건데 그게 4래. 됐죠? 자, 그래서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잡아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계도함수 f2'x를 구해보면 얼마죠? f2'x가 6ax 플러스 2b지? 됐지? 거기에다가 뭐 넣었더니? 거기다 1 넣었더니 0이래. 자, 여기다가 1을 넣었더니 6a 플러스 2b가 되는 거고, 자, 그게 0이랍니다. 자, 그랬더니 이게 b나 2b가 마이너스 6a니까 b가 뭐다? b가 마3a인 거죠.
자, b가 마3a니까 요거 이제 저 위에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저 제일 위에 식 a 플 b 플 c에다 b에다가 마3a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c가 2다 나올 거고, 이걸 여기다 넣으면 12a 마이너스 12a, 어머나 괜찮네. 플러스 c가 0이지. 그랬더니 c가 0이잖아. C가 0이면, 자, c가 0이야. C가 0이면 어디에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c가 0이니까 a가 마이너스 1인 거죠. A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다 넣으면 b는 얼마다? B는 3인 거지. 에잉? 뭘 자꾸 실수를 하니 이거. 아, 이거 또 계속 실수하는가 본데? 에이 젠장. 다시. 자, 어디서 실수했는지 모르겠다. 다시 잠깐만 검토해 볼게요. 자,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다. 맞고, 그 다음에 f'2, 2에 보니까 여기 실수했네. F'2가 8a네요. 아, 다행이다. 빨리 잡아서. 왜 12a를 적었지? 12a 맞는데? 여기 넣은 거니까 맞네. 12a 플러스 4b 더하기 c는 4다. 됐고, f2'x니까 6x 플러스 2b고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0이 나온다. 그럼 6a 플러스 2b가 0이다. B는 마이너스 6a. B는 마3a 요까지 괜찮은 것 같은데, b가 마3a. 자, 다시 b는 마3a가 나왔는데 대입할 때 실수했는가 보다. 자, 요 위에 거부터 다시 해볼게요. B에 마3a를 넣으면, b에 요 제일 위에 식에 여기에다가 b에 마3a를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c가 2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쪽에 넣으면 12a고 마3 42 12a 12a 마이너스 12a니까 뭐 한 거야 지금. 자, 12a 마이너스 12a 플러스 c가 0이지. 아, c가 4죠. 예, 그랬더니 c는 4가 나왔어. 왜 틀렸지? C가 4가 나오면 요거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서 틀렸구나. 여기 집어넣으면 어디에? 여기 요 식에다 집어넣으니까 마이a 플러스 4는 2지. 자, 마이a가 마이가 되네. 그래서 a가 1이고요. 그럼 b는 뭐가 된다? 여기 제일 밑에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 보니까 b는 마3이 되지. 됐죠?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